퇴피삼사, 물르고 뒤로 물러나고 피하고 하는데 거리가 여기 이제 거리의 단위예요. 하루에 이동하는 거리. 그러면 3일 동안 이동하는 거리를 물러주겠다. 뭐 이런 얘기가 퇴피삼사고요. 이거는 이제 사기에 세가, 즉 메인스트림이 아닌, 그러니까 진나라, 한나라 위에 쭉 이렇게 메인스트림이 아닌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이렇게 가는 메인스트림이 아닌 다른 왕조의 얘기를 쓰는 걸 이제 세가라고 하는데, 이 진나라, 그러니까 이 진나라가 역사상에 아마 한 50번 정도 나올 거예요. 뭐 전진, 후진, 서진, 뭐 동진, 몬진, 몬진, 몬진. 근데 시작은 여기서부터고요. 이건 진문공 중이가 주인공이고요. 시대의 배경은 BC 640년 정도가 되고요. 춘추 시대 얘기고요. 지금 이 진나라라고 하는 데는 지금으로 얘기하면 산시, 허베이, 허난, 여기가 이제 진나라였고요. 당시 수도가 진양이고 지금으로 이게 타이위안이고요. 여기 사람인데 무대 이 고사성어의 배경은 초나라도 나와야 되고요. 초나라는 지금 후베이, 후난, 안후이, 짱수라는 데가 나와야 되고, 그때 당시 초나라의 수도는 영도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형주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진나라는 여기 샨시, 허베이 이렇게 있던 여기가 진나라고요. 초나라는 여기 후베이 이쪽으로 있는 게 초나라였고요. 그런 얘기고요. 진나라에는 저쪽엔 제나라가 있었고, 진나라에 헌공할 때 이제 진나라가 굉장히 위세를 떨치고 있을 때인데, 정복전쟁을 통해서 이제 여기저기 하다가 이 위쪽에 소수민족 쪽에서 이제 여희라고 하는 여자를 이제 데리고 와요. 그때 이미 신생이라고 하는 다 큰 아들이 태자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희와의 소생에서 해지라고 하는, 그러니까 여기가 거의 아들뻘이 되겠지, 나이로 보면. 족보상으로는 동생이지만, 그래서 이제 여희가 내 아들을 이제 태자로 삼으려고, 그 다음에 이 헌공은 늙었고, 뭐, 이래서 이제 서로 치고받고 하는 이제 싸움이 벌어나요. 근데 그 와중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됐든 저렇게 됐든, 좀 이상하니까 이 2호가, 그러니까 이 큰아들, 둘째 아들, 그 다음에 중이가 넷째 아들 정도가 되는데, 여기도 죽고, 여기도 죽고, 여기도 죽고, 그래서 자기 형인 2호가 왕이 되는데, 이 2호는 역시 배다른 형이에요. 배다른 형. 배다른 형이 있어 중이의 능력을 굉장히 시기했기 때문에 중이의 입장에서는 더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망명에 나서게 돼요. 망명에 나서 진나라에서 제나라를 거쳐서 이제 초나라로 이제 가는데, 초나라에서 굉장히 대접을 잘 받았어요. 근데 초나라에서는 뭐 그때 당시 이제 뭐 또 나중에 진나라에 가서 이 친구가 왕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것 때문에도 있었고, 사람이 괜찮은 것도 있고 뭐 그래서 하여튼 잘 대접을 받고 있었는데, 한 번은 회식을 하다가 초나라의 대신이, 야, 당신한테 이렇게 잘해줬는데 나중에 이를 어떻게 갚을 거요? 그랬더니, 아, 뭐 이제 어쨌든 형제 국가니까 끝까지 잘해줄 거예요. 그거 말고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잘해줄 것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초나라하고 진나라하고 전쟁이 있게 되면 지금 이렇게 잘해줬으므로 내가 전쟁터에서 하루 이틀 3일 동안은 무조건 물러주겠다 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 뒤에 이 말이 있기 후에 그 옆에 있던 이렇게 쓰는 진나라, 예, 이렇게 쓰는 진나라와 이 초나라의 도움으로 결국은 이 중이가 진나라에 들어가서 이제 왕이 돼요. 그리고 나중에 이 진나라와 이 초나라가 싸움을 한번 붙었는데 실제로 가서 이 약속을 이제 지켰다. 예, 그래서 나온 고사성어가 퇴피삼사라는 고사성어입니다.